둘, 셋. 미스고 미스고 나는 너를 사랑했었다. 짧은 순간 내 가슴에 머물다 간 그 흔적 너무 깊더라. 신처럼 사랑하고 신처럼 가버린 너, 계곡처럼 깊이 패인 그리움만 남긴 너, 미스고 미스고 나는 사랑의 피에로. 박수 한번 크게 주세요. 너무 짧은 시간에 이렇게 잘 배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근데 이 노래를 부르실 때는요, 좀 맛깔스럽게 불러야 돼요. 감정도 좀 넣어야 되고요. 네. 미스고 미스고, 차라리 동요를 부르는 게 낫잖아요. 미스고를 부를 때는 너무 보고 싶으니까 그냥 애절하고 간절하게 불러야지. 에? 그죠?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거기다 조미료를 조금 치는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어머니들이 억지로 조미료를 너무 듬뿍 쳐버리지 말고, 그럼 더 듣기 싫거든. 그러니까 약간씩만. 그리고 강하게 할 때는 강하게 하고 약하게 할 때는 약하게 해주고, 이런 것이 바로 감칠맛이라고 그래요. 예? 예, 노래는 듣는 거, 감정을, 이 심금을 울리는 게 노래예요. 어? 그래서 정말 그 눈물도 날 때는 눈물이 나고 기쁠 때는 웃음이 나고, 그래서 즐거움을 주기 때문에 이 자는 뇌가 제일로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게 노래 뇌예요. 노래. 응? 그래서 어르신들이 치매가 와서 내 새끼도 못 알아보는, 내 새끼 내가 난 자식도 못 알아보는 정도로 이 뇌가 망가졌는데 왜 노래 뇌는 안 잊어먹어서 내가 가서 노래를 하면은 입이 벌어지고 해당화 피고 지는 섬마을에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. 기적이라고 그래 선생님들이. 그러니까 열심히 노래를 하면 이 노래 뇌가 살아나서 그 옆에 뇌까지 막 살아나는 거예요.
그래서 새끼들 와도 잊어먹지 않고 어머니들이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네. 자, 어디 또 누가 한번 발표해 보실 분 안 계세요? 어르신 다 배웠나요? 자신 없어요? 아니, 틀려도 괜찮아요. 한번 해보실까요?
한번 해볼까요?
예, 예.
금방 안 되겠는데.
아니, 제가 옆에서 도와드릴게요.
옆에서 좀 이걸 잡아줘야 되겠네.
예, 예, 예. 자. 일어서서 하셔도 돼요. 하나, 둘, 셋.
계곡처럼 깊이 패인 그리움만 남긴 너 미쓰고 미쓰고 나는 사랑의 피해로.
아주 잘하세요. 난장인데 난장도 난장세요.
내 목소리가 작게 나와서.
그래요?